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이거 봐봐. 하루 일주, 일주일 세니까.
아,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일주일, 어, 일주일 쉬- 쉬고 왔죠.
아, 아, 예.
예, 일- 안녕하세요. 오월 사 주차 새 소식으로 이렇게 만나보면 여러분들 기다렸죠?
네. 네.
<laughs> 강선, 강선영 과장님이 드디어 출, 어, 오셨습니다.
아니야, 나, 우, 우리 조 과장님이 지난주에 너무 잘해주셔서, 아, 나 이번에는 안 되겠구나 생각을 했기 때문에.
네. 네. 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아, 차분하게 잘했다고.
예.
그러면서 오늘 어디 갔다 왔었죠?
저는 구미교육원이요?
구미교육원.
네.
아.
저 같은 경우는 이거 필수 교육이라서, 제 해당 과정에서 필수 교육이라서, 그거는, 예.
음. 그럼 전국에 있는 지역 농협들 중앙까지 다, 음, 다 들어와가지고서.
중앙의 자회사, 그러니까 계열사까지 다 들어와요. 예, 예, 예. 다 들어와서 같이 해요.
아, 그럼 엄청 많았겠어요?
그게 기수별로 계속 매주 이렇게 나눠서 가요. 근데 저희 기수 같은 경우는 한 칠십 명 정도.
음, 칠십 명 정도.
예, 예, 예. 저희 기수.
홍보, 홍보하셨어요?
했죠.
유튜브?
우리 정산농협 유튜브 홍보했습니다.
<laughs>
홍보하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했습니다.
아, 눌러주세요 했어요? 혹시 보고 계시면은 댓글 좀 꼭 써주세요. 어, 혹시 알아요? 스타벅스 기프트콘이라도 갈지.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어, 이렇게 꼭 댓글 써주세요. 어, 진짜 보는지 안 보는지 이참에 볼 수, 어, 확인이 가능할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예. 예, 체크를 해야죠.
네.
예, 체크를 하고. 예.
그래서 사 주차 새 소식은 아무래도 저번에 한번 방송 찍긴 했지만 그때는 현장에서 찍었기 때문에 좀 정신이 없어서 잘 전달을 못했던 부분이 있었어요.
네. 네. 그쵸. 예. 네. 예, 예. 네.
어떤 부, 어떤 거였냐면 이천이십오 년 공공형 계절근로 사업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에 기숙사 지어가지고서 네, 엄청 깔끔하게 하고 또 우리 외국인 친구분들이 모셔서 또 우리 정산농협 농협 그리고 조합원들 그리고 농업인들을 위해서, 어, 하고 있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음. 네. 위에서. 예.
이게 조합원 아니어도 괜찮은 건가요?
조합원 아니어도 저희가 신청을 받는데 이쪽 거주하시는 분들이 다 정산농협, 예, 농사 지으시는 분들이 다 정산농협 조합원에 가입이 돼 있으셔서 다 정산농협 조합원으로 보시고, 저희가 청양에서 오시는, 그러니까 요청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아, 거지, 어지간하면은. 네. 아, 그렇지. 아, 어.
저희 정산농협 관내가 아닌 청양에서 오시는 분들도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간혹가다. 네. 네, 네, 네. 네.
배부를, 인력을 배부해드리고, 얼마 전에도 남양 쪽에서도 왔다 갔고, 예, 직접 픽업을 받고 데려다 주고 이거까지 다 해주시고, 예.
아, 그렇구나. 남양에서도. 오. 아, 교통수단만 가능하다면 괜찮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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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저희가 그 다 배부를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인력을 배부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직접 모시, 오셔서 애들을 데리고 갔다가 이제 근로자들 다시 데려다 주는 거, 그거를 저희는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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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많이들 지금 해주시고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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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우리 라오스 분들이 이렇게 농업에 이제 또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도와주고 계시는데, 이거 사업 신청 어떻게 하는지랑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이게, 어, 설명해 주시려고 갖고 오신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 저희가 이제 말씀드린 게 이게 저희가 사업을 하다 보면 당일 아침에 갑자기 연락을 주시면 배정을, 인력을 배정하기가 어려워요.
음.
그러니까 한 일주일 전에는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그렇죠. 그렇죠. 조민석 과장님한테 당일날 말씀해서. <laughs> 그렇게, <laughs> 그렇게 하시는 분이
그건 어쩔 수 없었어요. <laughs> 아니, 그걸 왜 그랬냐면 안 한다고 할까 봐.
안 한다고 할까봐. 어, 그래서 좀 뜨끔하시죠?
어, <laughs> 안 한다고 할까봐 그건 어쩔 수 없이 제가 그렇게 했고, 예, 예, 일주일 전, 그러니까 저희가 인력을 서른 명이다 보니까 남자 여덟 명과 여자 스물두 명이 있어요.
알겠습니다. 예, 다음부터. 예, 예, 일주일 전부터. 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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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서로 요청하시는 인력이 중복이 될 경우에는 남자 여덟 명인데 한 네다섯 농가에서 두 명씩 해달라고 하면 가까스로 그걸 맞춰야 되거든요.
네네네.
예, 근데 그거를 당일날 아침에 해서 배정이 어렵습니다.
가까스로, 네.
그러면 이제 서운하시잖아요. 나 이거 해줬으면 좋겠는데 뭐 하시니까 그 전에 연락을 주셔서 저희가 제때 적기 적소에 인력을 배정하고 만약에 내일이 어려우면 그 다음날 가능하면 하루만 일을 미뤄서 진행해 주시면 안 될까 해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조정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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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율을 해서 조정을 해서 배려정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래서 하다못해 일주일 전에는 이제 인력 신청을 해주시고 무슨 작업을 하시는지 작업 장소가 어딘지 이런 거 알려주시고 이제 이용료를 납부를 해주시면 저희가 배정을 해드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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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갑자기 급하게 하루 전이나 이틀 전에 연락을 주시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그렇구나.
그러면 저희가 이 인력이 남아 있다고 하면 저희가 배정을 해드리거나 아니면 하루나 이틀 뒤에는 인력이 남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인력이 있습니다.
음, 어, 음,
어떻게 조정을 하셔서 일자를 조정을 하셔서 추후에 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것까지 저희가 다 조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좀 미리 해달라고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음.
예, 예, 예.
그죠. 금액이 그때, 서- 그때도 설명은 해주셨는데, 내 자부담이 어, 어느 정도 든다고 했었죠?
네, 예, 예. 음, 여자는 십만 원, 남자는 십일만 원.
여자는 십만 원. 맞아요.
네. 이 아이들이 자기 나라에 귀국을 해요.
네.
지금 저희가 이십팔 비자로 해서 오 개월짜리로 오거든요.
네.
이 아이들이.
네.
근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삼 개월 연장해서 팔 개월까지 있을 수 있어요.
팔 개월까지.
근데 이 아이들이 잘하면 팔 개월까지 있고 내년에도 다시 와서 입국을 해서 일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해주면 내년에도 우리한테 그 우수한 인력, 일했던 아이들이 또 일을 또 잘하기 때문에 그 인력을 다시 데리고 오고자 하면 그 아이들한테 좀 더, 그러니까 내 가족이다, 내 뭐 동료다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으로 잘 해주시면 그 아이들이 내년에 다시 또 오니까 그 다정하게, 조금 더 다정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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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추고, 그죠?
오, 네. 음. 음. 네. 음. 맞아요. 다정하게 해주시면은 어쨌든 잘한다 잘한다면 고래도 춤춘, 춤춘다고, 예.
예, 예,
잘한다 잘한다면 내 농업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일을 해주고 그만큼 나는 농가 소득이 더 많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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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음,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거는 신청해야 되죠? 어디 번- 전화번호가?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면 돼요.
네.
구사이에 공육팔일.
네.
그리고 저희 센터장님이 계신데 센터장님 핸드폰 번호는 따로 알려드리기가 좀 어려워서 그거는 안 알려드리는데 만약에 나중에 공육팔일 휴일, 휴일이거나 저녁에 전화를 주셨을 때 그 유무를 남겨주시면 저희
센터장님. 네네네. 어, 주말에도 일을 도와줄 수 있어요? 이, 이 친구들이 주말에도?
네.
어, 그럼, 어, 아, 그래요?
왜냐하면 평일날 이 친구들이 쉬게 해주면 돼요. 예, 저희가 주말이라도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이제 센터장님한테 요청을 해서 배치할 수 있게끔 인력이 남아 있다면 배치할 수 있게끔 다 지도할 거고요.
음, 음, 음.
저희가 각 영농회 장님들께 그 안내방송 홍보, 어, 안내방송 그 안내장을 보내드릴 거예요.
음. 네. 음, 음, 네네.
요청하는. 그래서 우리 영농회장님들 이거 안내장 받으시면 마을에 꼭 방송 한 번씩 아니지 매주 <laughs> 방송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음, 음. 음. 매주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릴게요.
예.
네, 오늘 농사 어플을 깔아주시면요.
예.
어떤 혜택이 있죠?
저희가 예를 들자면 주변에 그 면세유 가격이라든지 우리 정산농협 면세유 가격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시세, 농산물 시세, 그 그날 도매시장에서 경매가 같은 것도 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맞아요. 면세 가격. 시세, 농산물 시세. 그렇죠. 어, 양파 얼마예요? 물어보, 전화해서 물어보지 마요.
예.
어플로 다 떠요.
예, 예, 다 뜨고, 그리고 내가 낸 출자금이 얼마인지, 내가 올해 얼마 배당을 받았는지 그것도 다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얼마인지. 다 떠요. 맞아요.
어, 그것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우리 정산농협에서 그 가끔가다 중요한 거 제가 최근부터 관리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거 공공형도 그렇고 항공방제 그것도 소개했잖아요.
음. 음. 소식.
항공방제, 건고추 계약재배, 그 영농정보 소식 같은 거를 제가 게시글에 계속 올리고 있어요.
음, 음.
그럼 예, 볼 수도 있고, 그래서 깔아만 놓고 안 보시면 안 돼요.
아, 그 어플을 통해서 볼 수도 있고. 오늘 농사. 네. 네.
그걸 보시면 참 좋거든요.
어, 여러분들 눈빛이 갑자기 초롱초롱해지셨죠?
어.
깔 때 그 추천, 추천, <laughs> 추천인이 있거든요. 거기 강선영 과장님 좀 추천 좀 해주세요. 눈빛이 이렇게 반짝반짝 하는데 이름 석자 좀 써주세요. 네.
정산농협인 것만 깔아주세요.
<laughs> 정산농협, 예, 가-, 추천, 누, 누구한테 추천 받았습니까? 물어봐요. 그럼 거기 강선영.
<laughs> 아,
전 참고를 했어요. <laughs> 마지막 또 새로운 소식 제가 하나 알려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이제 돼요. 아, 엘리베이터가 돼요.
저희 어제부터 됐습니다.
어제부터 돼요. 제가 오늘 엘리베이터 타고 왔어요.
네.
조합장님 분명히 저번 달에 된다고 했었는데, 어, 조금 늘어, 그게 안전검사 때문에 조금 늘어졌다고 해, 해서 어제부터 이제 우리 두, 두 발로 이제 타고 올라갈 수 있어.
네. 네, 그거지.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삼 층까지도 올라갈 수 있고 이 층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 하니까 엘리베이터가 됩니다.
네. 네. 예, 예. 네.
정산농협 방문해 주시면 그냥 한번 윗공기 한번 마시고 사...
그렇죠. 구경 한번 하러 오시고 사랑방에 와서 차 한잔 드시고 가시고 참 좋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엘리베이터 한번 타보세요.
예.
정말 아마 정선에서 엘리베이터 있는 데가 뭐 상가 중에서는 거의 없어요.
음.
네. <laughs> 아, 예, 이렇게 해서 엄청 귀중한 소식, 엘리베이터가 이제 작동이 된다는 소식까지 알려드리면서 정산농협 새 소식 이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다음번에는 또 즐거운 컨텐츠 가지고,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맞다, 이거 들어야 된다.
감사합니다. 아유.
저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연수원에서 만났던 동기분들 꼭 댓글 써주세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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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써주세요. <laughs>
가려.